개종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日本の方はあの週報の中に原稿そのものがありますから参考にしてください。 바울 사도가 지금까지 로마서 구 장에서 이야기한 것은 자기 민족이 구원받지 못하는 것을 너무 가슴 아프게 생각해서 저주를 받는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진다 할지라도, 물론 가정법이지만 그렇게 될 리는 없지만 그렇게 된다 할지라도 나는 내 민족이 구원받기를 원한다 하는 내용을 했습니다. 그 내용 가운데 중요한 내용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시고 어떤 민족을 선택하시기도 하시고 사명을 주시기도 하시고 어떤 경우에는 구원도 주시는데, 이런 것들은 사람의 노력이나 민족이나 혈통이나 이런 것 가지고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나올 때 누구에게 백을 쓰고 영향을 끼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주어진 것처럼 이 논쟁을 쭉 하면서 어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갑자기 신약시대에 와서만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된다 하는 내용은 아니다. 특별히 이방인의 선교에 관심을 가졌던 호세아와 그리고 이사야 두 사람을 들어서 설명을 합니다. 이들의 글을 읽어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하면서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시고 선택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고 이방인들이 개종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걸 너희들이 구약 성경을 가지고 있는 너희들도 알아야 되고, 이방인들은 이러한 메시지를 받으면서 희망이 생기도록 지금 로마의 편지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는 이방인들이기 때문에 이 메시지 들으면 가슴이 뜨거워지고 가슴이 부풀어 올라서 희망이 넘쳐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호세아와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내용을 아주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약을 처음으로 맺은 민족은 이스라엘이었다. 그리고 그 민족의 아버지는 누구죠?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럼 아브라함을 에집트로 내려가서 애굽으로 내려가서 잠시 동안 애굽이 어떤 동네인가를 알게 하시고 올라온 후에 사백삼십 년 동안 그 자손들이 가서 마지막에는 종살이를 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러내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갈 때 애굽에 있었던 사람 가운데 그 종이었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신 신앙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어떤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되었죠. 그래서 그들이 나올 때 은금과 보화와 이런 걸 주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 장자가 죽지 않고 사느냐 여러 가지 해가지고 같이 따라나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문제도 되지만 그들이 구원받은 것은 바로 이방인들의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와 그리고 은총이 아니냐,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가나안의 일곱 족속이라고 말하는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아주 전부 다 멸절을 시키라고 했거든요. 전부 멸절을 시키라고 했는데 결국은 속기도 하고 계약을 맺어가지고 기브온 족속을 남겨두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남아서 결국은 하나님 아버지의 역사를 체험하고 그들 가운데도 구원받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남겨두셨다. 그리고 이제 사사시대 삼백여 년과 왕정시대 수백 년을 걸쳐서 가다가 하나님 말씀에서 너무 엇나가고 엇박자로 나가니까 딱 때리셔가지고 칠십 년 동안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하십니다. 포로로 잡혀가서 돌아오는 사람들도 있고 남아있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들 가운데 이스라엘 사람들, 히브리 민족과 영향을 맺고 친척을 맺고 여러 가지 이 복잡한 일들이 있지만 어쨌든 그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길을 주셨다 하는 것을 호세아와 그리고 이사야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그것으로 끝났느냐? 그것으로 끝나지 않는다. 헤롯 시대에 보면 헤롯이 예수 그리스도를 잡아 죽이려고 이 베들레헴에서 탄생한 남자 아이들 두 살 밑에 자리를 전부 다 살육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애굽 땅으로 내려가게 하셨다. 그리고 내가 구사, 구세주를, 구원자를 애굽에서 불러내었다 하는 말씀을 응하게 하였다. 그럼 그때 바로 어, 에집트에 가보면 지금도 남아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난하셨다고 생각되는 그곳에 예수님 피난 교회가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마가의 전도를 통해서 이 콥틱이라고 하는 교회가 있는데 이게 엄청난 수천만 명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받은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역사를 바라보면 에이디 칠십 년도에 이스라엘이라고 나라가 로마에 의해서 점령되고 완전히 박살나버리고 맙니다. 그럼 민족이 다 잡혀 죽지 않았습니다. 수백만 명은 죽었지만 온 세상에 뿔뿔이 다 흩어진 그 사람들을 통하여 성령을 받았던 그들이 복음을 전달하기 시작해서 이스라엘을 까부쉈던 로마를 upside down을 시키게 되는데 삼백십삼 년에 기독교를 공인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다는 거죠. 이런 상황 가운데서 복음의 능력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도 분명히 복음이 증거되는 그런 역사가 있었다. 바울이 여기서 강조하는 내용은 그럼 아브라함으로부터 계약이 시작이 되는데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는 모든 민족의 아버지로부터 거슬러 올라가면 예컨대 믿음이 좋았던 노아라든지 아니면 에녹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이게 혈통으로 따지면 유대인이 아니다. 히브리 민족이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혈통으로 구원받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과 섭리를 가지고 선택을 하시고 은혜를 주셔서 구원받는 것이지 우리 쪽에서 뭘 잘 해가지고 구원받는 게 아니다. 이것을 구약 성경을 통해서 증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서 이제 이것을 강해 혹은 주해 해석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느냐? 유태인들이 왜 복음의 실체가 되시고 복음의 목적이 되시고 구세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땅에 오시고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의 의와 율법의 의를 가지고 노력해가지고 구원을 완성하겠다고 달려들다가 예수님을 거절하고 그리고 의를 얻지 못하고 멸망하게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뽑으셔가지고 이런 엄청난 특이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거절하면 하나님께서 계획을 철폐시키거나 계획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다른 방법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이 본래 계획하신 계획은 이루시게 되는데 바로 이방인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음의 문을 열어주셨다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로마서에서 논리적으로 바울이 이야기하는 내용은 무엇이냐 하면요, 유태인들은 자기의 노력으로 율법의 의로 구원받겠다고 애쓰고 달려들다가 멸망을 받았지만 지름길을 발견한 이방인들은 저런 바보들이 어디 있느냐, 율법도 주시고 선지자도 주시고 또한 제사장도 주시고 메시아도 주시고 다 주셨는데도 저걸 못 받아먹는 저런 바보들이 어디 있냐고. 지름길을 발견한 이방인들은 우리는 믿습니다 해가지고 그 이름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으니 우리가 축복하는 사람이 아니냐. 이 메시지를 로마에 있는 사람들이 받았을 때 얼마나 가슴이 뜨거워졌겠어요. 유태인들만 구원받는다고 율법을 가지고 따지고 지지고 볶고 야단을 치는데 그게 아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구약성경에도 분명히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듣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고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지 사람이 아니다 하는 이야기를 지금 쭉 하고 이제 결론을 내리게 되는 거예요. 마치 율법을 가지고 자기의 힘으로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과 같으냐 하면요, 예, 율법이라고 하는 것을 여행할 때 비행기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비행기를 생각할 때 지금 예, 이제 미세스, 미스터 스타인스가 이 일본에 오실 때는 이분들이 켄터키주 사람들이거든요. 테네시라고 하는 곳에 저도 이제 거기서 비행기 내려본 적이 있는데 엄청 멀어요. 거기서 비행기를 타고 또 토론토로 팡 하고 갔다 거기서 내려가지고 다섯 시간 하게 기다리고 있다. 거기서 이제 나리타로 오는 비행기를 타고 갔다 하루 종일 걸렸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상이 우리에게 오시는 것은 비행기 타고 이 나리타가 목적지가 아닙니다. 그런데 분명히 그 저 이 비행기표에 보면 예, 최종적인 그 destination은 나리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목적이 아닙니다. 저분은 거기 내리셔가지고 사람들이 많아서 밀리는 가운데 다니엘 목사가 가가지고 만나서 여기 교회까지 오시게 되거든요. 저분의 목적은 교회에 오셔서 오늘 일 부, 이 부, 은혜 많이 받아 삼 부에도 또 이제 연주를 하실 분인데요. 이것도 하시고 내일 특별 게스트로 내일 이 페스티벌을 할 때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거든요. 저분. 그래미상에도 노미네이트 되고요. 미국에서 가장 큰 그 Dove Award라고 그랬어요. 크리스찬 가운데 제일 명예롭게 되는 그 상도 받았어요. 십이 년 동안 계속해서 금년에 크리스찬 아티스트 해가지고 계속 엊그제는요, 크리스찬들 가운데 최고로 명예롭게 하는 이제 Hall of Fame이라고 그래가지고 명예의 전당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거기도 들어가신 분이에요. 거기다 또 예쁜 사모님하고 같이 오시니까 너무 좋잖아요. 정말 나중에 소개하겠지만 정말 아주 얼마나 이분의 목적은요, 이런 예배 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페스티벌 때 피아노 연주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에게 감동을 주기 위해서 오신 거거든요. 근데 유태인들이 어떤 사람이냐면요, 나리타 공항에 도착해서 봐라, 최종 목적지가 나리타라고 써졌으니까 난 여기서 안 갈 거야 하고 버티는 놈들하고 똑같다고 말이에요. 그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받아야 되는데 나리타 나리타 하고 앉아놓은 놈하고 똑같으니까 분명히 이 비행기 타지 않으면 여기까지 못 오죠. 그래서 율법을 가리켜 성경은 양육하는 에, 몽학선생이라고 그랬거든요. 한국말은 좀 어려운데 몽학선생. 그 일본말하면 요이쿠 가까리. 성인이 되기 전에 아주 지혜나 모든 것들이 많은 정말 가르칠 만한 변호사 같은 그분이 스무 살 될 때까지 혹은 스물다섯 살 때까지 후견인을 하다가 이제 상속자가 딱 상속자의 연령이 되면 딱 물러가는 거 똑같다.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고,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율법을 통하여 의롭게 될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고 선언해. 그러니까 율법이 말씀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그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최종 목적지 정말 목적은 안 가고 그냥 중간에서 비행기 타고서 안 내리려고 하는 사람과 똑같다. 그러면 안 된다고 지금 다 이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내용은 어떤 혈통이나 민족이나 이런 걸 통해서 구원받기로 작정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고, 구약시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신약에서 얘기하는 내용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명을 감당한 민족으로 뽑은 것이지 구원받느냐 지옥 가느냐를 하나님이 결정해 너는 천당 너는 지옥 이렇게 결정하는 건 아니다 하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논리적이잖아요. 그리고 우리에게도 희망이 있는 거죠.
이방인의 숫자가 꽉 찰 때까지 하나님이 이방인의 시대를 주시게 되는데, 이방인의 시대는 점점 닫혀가고 마지막에 하나님이 선택하셨던 이스라엘의 시대가 오면 이방인들에게 구원받을 찬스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들이 민족적으로 거국적으로 일어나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택하신 남겨놓은 사람들이 다 구원받는, 그게 이제 십일 장의 결론이지 않습니까? 이런 내용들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복음주의적이며 개혁주의적이고, 우리가 이제 개혁주의 교회는 아닙니다. 요거는 좀 우리하고 조금 또 다른 부분이 있어요. 성경론이라는 게 다르기 때문에 우린 말씀이 가는 데까지 가고 말씀이 서는 데 가서 서고 성경에 기록된 내용을 다 믿는 이런 정말 풀로 믿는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 이십칠 년 동안 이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고 또한 하늘의 별처럼 숫자가 많지만 그들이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선언합니다. 그 중에 하나님이 남겨두신 자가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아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회에 많이 사람들이 모이면 정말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지 않은 구경꾼들이 아무리 많아도 천국과는 관계가 없다 그래서 그 숫자에 대해서 저는 너무 그렇게 신경을 쓰는 사람은 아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전도를 안 해가지고 빈자리 자꾸 만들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부지런히 전도해야 됩니다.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요점은 뭐냐면 구원받은 사람들로 꽉 채워라 그 말입니다. 빈자리를 채워라, 내 집을 채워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십칠 년 동안 이 말씀을 목숨 걸고 지켜왔습니다. 타협 없이 지켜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부터도 저희 신학 사상은 바로 말씀과 성령이 밸런스가 잡혀야 하고 신앙과 행동이 밸런스가 잡혀야 하고 교회와 가정이 밸런스가 잡혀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교회, 절대로 목에 칼이 들어가도 목숨 걸고 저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설교하라고 하는 그날까지 설교를 계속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걸 각오하고 같이 갑시다. 함께 갑시다. 그래서 이십칠 주년을 맞이하면서 한 번 더 종교개혁 오백 주년 기념을 맞이하면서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여러분 이 신앙 변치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건 아무것도 없다. 하나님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선교와 구제에 힘쓰고 사랑하면서 여러분 함께 갑시다. 천국에서 영원히 함께 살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었사오니.